심지어 주인이 없는 틈을 타 갑의 집을 점령하기도 하는데. 을들의 반란 둘, 갑이 없는 시간의 소중함을 마음껏 즐겨라. 넓은 집 덕분에 티내지 않고 은근히 갑을 따돌릴 수도 있다는데 연희와 정우만 모르게 한 장소로 속속들이 모여드는 사람들. 이번에는 또 어떤 작당 모의를 할까 싶었는데 지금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?
화끈해. 완전 내 스타일.
이런 이런 한정우한테 딱 걸렸다.
서재에 있었는데 왜?
부러우면 지는 거다. 정우와 연희도 나란히 쫄면을 맛보는데 처음 맛본 알 수 없는 쫄깃함과 매운맛에 된통 당했다. 갑도 을도 뛰어넘은 슈퍼갑의 등장. 모두가 두려워하는 서범의 성장.
저희는 새 식구가 되신 분을 작은 사모님으로 불러드릴 겁니다.
작은 사모님 방에 넣을까요?
작은 사모님.
어, 한 번에 둘이 척척 맞으세요, 지금.
아이.
완벽한 호흡으로 한 번에 오케이 받고 다음 씬을 준비하는 배우들을 따라 대기실을 찾았는데 지금 음소거 아닙니다. 아무 말 없이 몸짓으로만 하고 있는 유준상. 덕분에 대기실에서는 웃음이 끊이지 않는다고.
아니 그냥 다들 너무 잘하셔갖고서 같이 예, 묻어가는 거죠.
베테랑 연기자인 유준상. 드라마상에서 갑중의 갑을 연기하고 있지만 그런 그도 탐났던 한 장면.
정순 또 헤어져.
부부 역할은 다음을 기약하는 걸로.
함께하는 분들 여러분들이 사실은 그동안 잘 못 봤던 분들이잖아요. 근데 그 내공은 엄청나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 드라마가 정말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가 아닐까.
명품, 뜨거운 열정을 가진 명품 조연들의 특별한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